안녕하세요. 이정택 목사입니다. 오늘 하루 잘 보내셨습니까? 밤만세 시간입니다. 밤에 만드는 새 아침. 하루를 말씀과 기도를 통해 하나님 안에서 잘 마무리하면서 새로운 인생의 새 아침을 준비해 가는 참 복된 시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 사는 동안 좋았던 일, 힘들었던 일, 보람되었던 일, 후회되는 일, 이 시간 우리 하나님께 다 맡겨드리면서 우리 밤만세 이 예배 같이 드리며 하나님께 다 올려드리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와 소망과 사랑과 능력을 차곡차곡 다시금 받는 이 귀한 예배 시간, 하루의 소중한 마무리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자, 우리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우리가 오늘을 돌아보고 내일을 준비하기 위해 주시는 말씀, 로마서입니다. 로마서 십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일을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일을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그들이 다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이사야가 이르되 주여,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나이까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냐? 그렇지 아니하니 그 소리가 온 땅에 퍼졌고 그 말씀이 땅 끝까지 이르렀도다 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이스라엘이 알지 못하였느냐? 먼저 모세가 이르되 내가 백성 아닌 자로서 너희를 시기나게 하며 미련한 백성으로서 너희를 노엽게 하리라 하였고, 이사야는 매우 담대하여 내가 나를 찾지 아니한 자들에게 찾은 바 되고 내게 묻지 아니한 자들에게 나타났노라 말하였고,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되 순종하지 아니하고 거슬러 말하는 백성에게 내가 종일 내 손을 벌렸노라 하였느니라. 아멘.
자, 오늘 로마서 십 장 말씀, 여러분 지난 주일날 받으신 생활 속 말씀 두기, 오늘 수요일 말씀 요절 바로 우리 읽은 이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특별히 십 장 우리 십칠 절 말씀이었죠. 괄호에 답을 넣으셔야 될 요절이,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일단 들어야 됩니다. 그래야 믿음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들을 때 잘 들어야 합니다. 잘 들어야 좋은 믿음이 생기는 것이고요. 잘못 들으면 나쁜 믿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좋은 믿음이라 함은 우리 인생을 유익하게 만들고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줄 수 있는 믿음을 말하는 것이고요. 나쁜 믿음이라 함은 우리를 헷갈리게 만들고 우리를 혼란스럽게 만들고 우리를 방해하여서 결국은 인생에 해로운 일이 생기게 하고 또 영원한 생명길로도 가지 못하게 만드는 그러한 잘못된 믿음인 것입니다. 자, 좋은 믿음, 천국에 이르는, 그리고 우리 이 땅을 사는 동안도 천국을 닮은 삶으로 만들 수 있는 좋은 믿음은 일단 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무엇을 들어야 됩니까? 그리스도의 말씀, 우리 주님의 말씀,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을 때 좋은 믿음, 올바른 믿음, 천국을 누리고 천국으로 우리를 이끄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생겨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거꾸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아, 왜 믿음이 생기지 않습니까? 왜 좋은 믿음이 생기지 않습니까? 듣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아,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나 적게 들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 그러므로 아, 나의 귀에 또 나의 마음의 귀에 잘못된 소리, 세상에 헷갈리게 하고 혼란스럽게 하고 두렵게 하고 어둡게 하는 이 세상의 잘못된 소리만 잔뜩 들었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대해 들은 것은 너무도 적기 때문에 좋은 믿음이 나의 마음속에, 나의 영혼 가운데 생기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듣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무엇을 듣고 있냐가 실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좌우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신토불이라고 하여 내가 먹는 것이 결국 나를 건강하게 할 수도 있고 나를 잘못되게 만들 수도 있는 것처럼 똑같습니다. 원리는 내가 뭘 듣고 있냐에 따라서 내 인생이 잘 될 수도 있고 내 인생이 원치 않게 잘못되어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귀벌레 현상이라는 아, 이 단어를 들어보셨습니까? 귀벌레 현상. 별로 어감이 좋진 않습니다. 귀에 이 벌레가 이제 기어다닌다는 듯한 그런 느낌인데요. 귀벌레 현상이 뭐냐면, 어, 내가 지금 굉장히 중요한 일을 하고 있어서 요 일을 잘 해야 되는데, 그래서 막 집중을 하고 있는데 내 귀에서 내 또 마음속에서 원치 않는 소리가 자꾸 이제 떠오르는 것입니다. 마치 귀에 벌레가 막 그 기어가는 듯이 내가 원하지 않는 소리, 원하지 않는 어떤 음악, 이런 것들이 자꾸 떠오르게 된다는 것이죠. 어, 시-, 중요한 시험 보고 있는데, 또 중요한 무언가를 쓰고 있는데, 또 중요한 대화를 하고 있는데 귀에서 엉뚱한 <laughs> 소리가 자꾸, 또 내 마음에 엉뚱한 소리가 자꾸 떠오르면 얼마나 이게 아, 곤란하겠습니까? 얼마나 짜증이 나겠습니까? 그런 현상을 귀벌레 현상이라고 아, 심리학에서 한다고 합니다. 이 귀벌레 현상이 수능시험, 우리 고삼 학생들 또 우리 재수하는 친구들 이제 아, 수능시험 다 보게 될 텐데요. 수능 금지곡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뭐냐? 집중해서 수능시험을 지금 봐야 되는데 귀에서 자꾸 원치 않는 음악, 아, 원치 않는 이제 소리가 자꾸 떠오른다는 것이죠. 집중을 방해하는. 그래서 수능 금지곡이라는, 아, 수험생이 절대 들으면 안 되는 노래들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자면, 아, 샤이니가 부른 링딩동 이런 노래, 또 슈퍼주니어가 부른 쏘리 쏘리 뭐 이런 노래, 또 우리 어르신분들도 다 아실 만한 앞뒤가 똑같은 전화번호 일오모모 일오모모 대리운전. 어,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이, 이런 게 한번 들으면, 어, 머릿속에서 잊혀지지가 않아서 원치 않을 때 자꾸 불쑥불쑥 튀어나와서 정말 해야 될 중요한 시험, 정말 해, 해야 될 중요한 일에 집중을 방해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망칠 수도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이런 얘기를 왜 해드리냐면, 보세요. 잘못 들은 것, 어, 또 내 원치 않게 들은 것, 어, 이런 것들이 정말 중요한 순간에, 인생의 정말 중요한 순간에 자꾸 내 마음속에 떠오르고 내 생각 속에 떠올라서 나로 하여금 정말 해야 될 중요한 일, 정말 잘해야 될 일을 방해해 버린다면 이 얼마나 큰 손해이고 이 얼마나 괴로운 일이겠습니까? 듣는 게 중요한 것입니다. 잘 들어야 됩니다. 특별히 좋은 것을 많이 많이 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많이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세상이 우리 귀에, 우리 마음에 잘못되이 쑤셔 넣은 아, 이러한 우리 영혼을 해롭게 하고 우리 마음을 해롭게 하고 우리 정신을 해롭게 하고 그래서 우리를 혼란스럽게 만들어 헷갈리게 만들어 인생마저 이제 엉망으로 하려고 이제 막 잘못 들여놓은 것들을 우리가 하나님의 좋은 말씀으로 아, 다 물리쳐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아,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준비해 주신 또 우리가 정말 누리기를 원하시는 참 좋은 인생을 우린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런 말씀 들으시면서 어, 여러분은 자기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과 제가 세상을 지금까지 쭉 살아오면서 우리가 듣고 싶은 소리만 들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메시지만 들을 수는 없다는 것이죠. 우리가 듣기 싫은 소리, 또 우리를 기분 나쁘게 하고 우리를 두렵게 하고 또 우리를 혼란스럽게 하고 우리 뭐 참 힘들게 하는 그런 소리들 우린 다 들으며 살게 되어집니다. 그러다 보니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이제 그동안 세상에서 들었던, 사람들을 통해 들었던 여러 가지 메시지들이 다 뒤죽박죽되고 다 쌓여 있으면서 자기 자신에 대해 이제 어떤 잘못된 어, 믿음을 갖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나는 못생겼어. 난 능력이 없어. 나는 부족해. 나는 못해. 그러니까 이 사람을 통해 이런 말 듣고 저 사람을 통해 저런 말 듣고 또 이 세상 뭐 저 세상, 그동안 우리가 나 자신에 대해 이런저러한 그 들은 것들 때문에 우리 스스로도 그냥 그 어떤 잘못된 메시지, 잘못된 말들이 사실인 줄 알고, 그래, 나는 못생긴 사람이야. 나는 능력이 없는 사람이야. 나는 아, 그거 못하는 사람이야. 나는 한계가 아, 분명히 있어. 뭐 이러한 나 자신에 대해 잘못된 믿음을 우리는 갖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어떤 외모를 기준으로 하고 어떤 뭐 돈을 기준으로 하고 능력을 기준으로 하고 또 어떤 뭐 등수나 뭐 이런 것들을 기준으로 하고, 그러니까 여기 이러한 잘못된 기준들, 또 잘못된 어, 어떤 그 말들, 어, 이런데 내가 눌려서 그게 진짜 난 줄 알고 어, 나 자신에 대한 잘못된 믿음에 그냥 감옥에처럼 딱 갇혀갖고는 하나님이 나를 통해 행하실 일, 하나님이 정말 나로 하여금 살기를 바라시는 나의 놀라운 인생을 살아내지를 못하고 우리가 방해를 받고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수능 금지곡, 아까 말씀드린 수능 금지곡, 정말 잘 봐야 될 수능 시험 막 집중해 풀고 있는데 그게 막 떠올라갖고 막 집중이 안 돼 버리면, 그래서 수능 시험 망쳐버리면 얼마나 억울하고 얼마나 괴로운 일입니까? 나는 더 잘 볼 수 있었는데, 내가 그동안 얼마나 노력했는데, 이거 괜히 그런 것들 수능 금지곡 떠올라갖고 못 보게 되면 진짜 너무 괴롭잖아요. 나만 손해인 거잖아요. 똑같아요, 여러분. 세상이 그동안 나에게 이러저러한 잘못, 어, 이제 내 속에 쑤셔 넣은 나에 대한 잘못된 믿음이 있습니다. 나에 대한 잘못된 생각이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세상에서 나에 대해 들은 내 잘못된 생각에 내가 딱 갇혀갖군요. 그 생각에 내가 훼방을 받아서 내가 더 잘 살 수도 있는 인생인데, 더 놀랍게 살 수도 있는 인생인데 그렇게 못 살고 있다면 이건 나만 손해인 것이고, 나만 마귀에게 내가 그렇게 한계에 갇혀서 세상이 나에게 심어놓은 잘못된 믿음에 갇혀서 결국은 그렇게 참 힘들게 살기를 바라는 마귀만 좋아하게 될 그러한 결과가 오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요. 그 꾸정물이 여기 지금 어떤 이 그릇 속에 들어 있습니다. 이 꾸정물이 가득한 그릇을 깨끗하게 만드는 방법이 뭘까요? 꾸정물 다 버리고 뭐 씻으면 뭐 되는, 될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꾸정물이 든 그 그릇 속에다가 깨끗한 물을 계속 부으면, 깨끗한 물을 계속 붓고 계속 공급하면 그 꾸정물은 어느덧 다 이제 빠져나가게 되어지고 그릇에는 깨끗한 물만이 담겨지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원리를 꼭 기억하셔야 돼요. 어, 세상이 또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이런저런 말들을 하면서 또 내가 그런 말들을 듣기 싫어도 들을 수밖에 없었기에 내가 내 자신에 대해서 잘못 갖고 있는 잘못된 믿음들, 오늘 하나님 말씀을 통해 여러분 다 흘려 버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이 나에 대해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나님은 나를 어떻게 생각하시는가? 그 말씀을 통해 나에 대한 좋은 믿음, 하나님이 내게 주시고자 하는 나를 올바르게 볼 수 있는 믿음을 오늘 이 밤에 다시 한번 장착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 아, 나는 그러니까 못하는 거야. 나는 그러니까 안 될 거야. 여러분, 절대 거기 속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건 잘못된 믿음을 세상에 내게 쑤셔 넣은 거예요. 이 귀벌레 현상 같은 것입니다. 절대 거기 우리 말려들면 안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로마서 우리 십 장 말씀 가서 보면 하나님께서는 나에 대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의 이 말씀을 듣고 나는 나 자신에 대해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그 생각을 이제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 오늘 로마서 십 장, 아, 자, 십오 절 보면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귀한 말씀이 있는데요. 음, 예수님 십자가가 죄인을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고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를 천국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부활시키시는 하나님의 약속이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는 자는 참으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그 놀라운 구원의 소식, 천국 그 소식을 아직 모르는 사람들, 가족일 수도 있고요, 이웃일 수도 있는데요. 그들에게 예수님의 이 사랑을, 구원받는 길을, 천국 가는 길을 전해주고 싶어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누군가에게 특별히 예수님 믿지 않고 있어서 지옥으로 심판에 처해질 위험이 있는 사람에게 예수님을 전해주고 싶다, 예수님을 꼭 알려주고 싶다, 이러한 마음이 내 안에 있잖아요. 이건요, 내가 하나님께 보내심을 받았기 때문이라고 오늘 하나님 말씀이 로마서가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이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 신비한 일입니다. 내 마음에 가족이건 이웃이건 예수님을 전해주어서 그 사람도 천국으로 인도해야겠다, 이러한 마음이 든 것은 하나님이 내게 그 마음을 주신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오늘 로마서 십 장이 우리 가운데 표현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께 보내심을 받았기에, 이 사람들 속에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고 여러분을 보내셨기에 그 하나님의 사랑을 이 사람들에게 전해주고 싶은 마음이 내 안에 계속 솟구쳐 올라오는 것이, 올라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 하나님이 보내신 자입니다. 같이 하십시다. 나는 하나님께서 사람들 가운데 보내신 자다. 우리는 하나님의 특사예요. 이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이 특별한 메시지를 주어서 잘 전하라고 보내신 하나님의 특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습니다. 이 사람들 속으로. 요즘 남북관계 또 저 북미 관계 이상해지면서 아, 북한의 특사를 보내야 되는 거 아니냐, 미국의 특사를 보내야 되는 거 아니냐 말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특별한 메시지를 받은 사람 특사 아닙니까? 여러분이 특사고 제가 특사예요. 천국에서 하나님이 특별히 이 땅에 보내신 그러한 놀라운 아, 사명을 받은 자가 여러분이고 저라는 사실, 하나님 말씀이 분명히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세상 어디서 우리가 들을 수 없어요. 어디서도 배울 수 없어요. 알려주지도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올바른 믿음이 우리 가운데 생긴다고 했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이 이 세상에 보내신 특사다. 하나님께 보내심을 받은 자다. 이러한 자부심을 말씀의 터에서 놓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사람들, 그들은 아름답도다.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요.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아름답게 보십니다. 여러분과 저가 누구냐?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보시는 사람이에요.
여러분이, 제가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사람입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갖고 가족끼리 또 함께 가정 예배 드리시는 우리 그런 가정이 있다면, 어, 또 제가 이렇게 들리는 말씀을 통해서 밤만세 이 영상 예배를 가족이 틀어놓고 같이 예배 드린다는 말씀도 들었는데 정말 잘하시는 것입니다. 아주 은혜가 충만한 천국을 닮은 가정이십니다. 우리 혹시 옆에 누가 있다면, 아, 당신은 아름답습니다. 당신은 아름다운 사람입니다. 하나님 말씀 그대로 축복해 주시면 참 좋겠습니다. 아, 여러분이 누구고 제가 누굽니까? 하나님 말씀은 분명히 가르쳐 주세요. 하나님이 특별한 사명을 주어 이 땅에 보낸 자가 바로 우리이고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 아름다운 사람으로 여기신다. 왜냐? 이 삭막한 세상, 이기적인 세상, 마귀가 판을 치는 세상에 천국의 길을 알려주기 위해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라고 보내심을 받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또한 오늘 로마서 십 장 말씀 가서 보면 우리가 또 누구냐? 이십 절 가서 보시면 이사야는 매우 담대하여 내가 나를 찾지 아니한 자들에게 찾은 바 되고, 그래요. 여러분과 저 처음부터 하나님 막 열심히 찾는 사람들 아니었잖아요. 우리 하나님 안 찾고 있었습니다. 우리 세상만 찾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나에게 먼저 찾아오셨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누굽니까? 하나님께서 찾아오시는 자. 그게 바로 우리라는 사실이고요. 또 내게 묻지 아니한 자들에게 나타났노라. 그래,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 믿지 않던 시절에 하나님께 뭐 묻지 않았습니다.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세상에만 푹 빠져 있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내게 찾아오셔서 내게 예수님 믿는 믿음을 주시고 천국의 영광을 보이셨기에 이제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물어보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가 묻지도 않았지만 하나님은 나타났노라. 나타나 주시는 자. 하나님께서 대화하시러 하나님께 축복해 주시기 위해 하나님이 나타나 주시는 자. 여러분이고 저라는 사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확인하시기를 바라고요. 또한 어, 순종하지 아니하고 거슬러 말하는 백성에게 이십일 절이죠. 내가 종일 내 손을 벌렸노라. 여러분과 저도 참으로 순종하지 않고 있었고요. 하나님에 대해 거슬러 말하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 잘하는 거 아니잖아요. 또 하나님 믿지 않던 시절에는 더더욱 하나님 순종할 생각도 안 하고 있었죠. 또 거슬러 하나님께 못되게 말하는, 요즘 북한이 남한을 향해 얼마나 못되게 말하고 있습니까? 참 실망스러운데요.
어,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께 그랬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렇게 참 못되고 배은망덕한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독생자 예수님까지 십자가에 주셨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를 완전히 몰라보고 하나님 찾지도 않았고 하나님께 묻지도 않았고 또 하나님께 순종하지도 않았고 하나님께 못되게 말하고 있었지만 그러한 우리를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은 응징하지 않고 하나님은 종일 내 손을 벌렸노라. 종일 내 손을 벌렸노라. 하나님이 항상 그 넓은 사랑으로 손을 벌려서 품어주시는 자, 그것이 바로 여러분이고 저라는 사실을 오늘 하나님 말씀은 분명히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요. 오늘 밤이건 아니면 내일 새로운 하루를 사는 동안에 아니면 인생의 어느 순간에 하, 나는 왜 이렇게 못났을까? 나는 왜 이렇게 못할까? 나는 왜 이렇게 참 못났을까? 나는 왜 이렇게 참 잘하는 게 없고 늘 안 될까? 그러니까 세상이 내게 심어놓은 꾸정물 같은 귀벌레 같은 이러한 잘못된 믿음이 아, 나를 또 혼란스럽게 하고 나를 힘들게 하는 그 순간마다 하나님 주신 말씀을 통해 내가 누구인지를 확인할 수 있는 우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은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서 난다고 오늘 로마서가 분명히 알려주셨잖아요. 하나님 말씀은 우리에게 뭐라고 선포하십니까? 우리가 누구라고 하십니까? 나는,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특별한 사명을 주어 세상에 보내신 자다. 이 사실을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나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사람이다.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나는 하나님이 항상 찾아와 주시는 자이고 하나님이 나타나 주시는 자이며 그리고 하나님이 항상 나를 향해 사랑의 품을 아, 벌리시고 그 손으로 나를 꽉 잡아주시는 그 사랑받는 자다. 은혜 받는 자다. 이러한 성경이 알려주시는 좋은 믿음, 올바른 믿음, 천국을 누리고 천국을 만들어갈 수 있는 믿음을 우리가 아, 이 밤에도 마음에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내일 새로운 하루도 이 믿음으로, 올바른 믿음으로 모든 잘못된 메시지와 꾸정물 같고 귀벌레 같은 모든 공격들을 이겨내시고 우리의 한계를 넘어서며 참으로 하나님이 준비하신 놀라운 앞날을 열어갈 수 있는 여러분과 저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 함께 찬송합시다. 아, 우리를 향해 항상 종일토록 팔을 벌리시고 오라고, 내가 도와주겠다고, 내가 너를 통해 천국을 보여주겠다고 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사랑 사백오 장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아, 우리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백오 장입니다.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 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아멘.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아멘. 잠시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하루를 마무리하는 이 시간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앉았습니다. 앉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 앞에 또 기도드리며 하나님 안에서 나를 돌아보고 내 삶의 현장을 돌아보며 우리의 내일을 전능하신 하나님께 맡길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중에 몸이 아픈 우리 성도 또 자녀가 있습니까? 이 시간 성령으로 찾아가 주셔서 그 모든 몸에 아픈 곳들이 소생, 다시 강건해지고 다시 살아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 시간 그 마음이 세상이 꾸정물을 쏟아부어서 이 사람 저 사람이 또 악한 영이 귀벌레같이 우리에게 그동안 속이고자 훼방 놓고자 했던 그러한 마음으로 힘들어하는 성도가 있고 자녀가 있습니까?
오늘 주신 이 말씀이 깨끗한 물이 되어 우리 마음에 있는 모든 염려와 모든 절망과 모든 낙심과 모든 두려움과 모든 짜증과 분노를 완전히 씻겨 내려가게 하는 생명수 같은 말씀 되게 하신 줄 믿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하나님 아버지, 그 약속을 믿고서 우리 마음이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가듯이 아, 내일 새로운 날 우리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가는 한계를 돌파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들 중에 또 우리 가정 가정에 남 모르는 간절한 기도의 제목, 또 애달픈 기도의 제목, 어려운 문제 가지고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성도가 있고 가정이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다 살펴주셔서 부모는 부모대로 자녀는 자녀대로 살펴주셔서 맞춤형의 은혜를 내리워 주사 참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이루어가는 새로운 날들을 열어가도록 우리 하나님 응답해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가정 가정, 학업 학업, 생업 생업마다 다 돌보아 주시고 약속하신 말씀을 이루실 줄 믿사오며 또한 기도하는 저희 교회를 통해, 기도하는 한국교회를 통해 우리 대한민국을, 우리 한민족을 이 위기들을 극복해내면서 전염병의 위기와 또 전쟁의 위기와 여러 갈등의 위기들을 다 극복해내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줄 수 있는 미래로 우리를 이끄실 줄 믿사오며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 안에서 계속 잠시 더 기도를 이어가시면서 은혜롭게 하루를 마무리하시고 매일 이 은혜 속에 힘차게 세상을 이기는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좋은 밤 되세요. <laughs>